안녕하세요. 세력추적자 최임찬입니다. 자, 제가 밖에 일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번에 촬영을 좀 야외로 진행을 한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만큼 좀 긴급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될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뉴스 보셨을 겁니다. 이 미국 공화당 하원 의원들이 최근에 이 IRA 관련해서 조기 종료를 담은 이 법안을 초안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트럼프가 아무래도 이 감세 공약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당연히 지금 당장 한 번에 이렇게 시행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봤었을 때는 이제 단계적으로 이 조기 폐지 그리고 수정하는 내용들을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2차 전지를 투자하신다고 하시면은 이 법안에 관해서는 꼭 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RA 이 핵심 조항별로 조금 보시게 되시면은요, 가장 먼저 이 30D라고 해서 전기차 세 공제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2032년 말에 이게 종료가 되는 건데 이제 새롭게 이 조기 종료 내용을 보시면은요, 2026년 말에 종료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주요 수혜자들은 당연히 소비자들이었는데 이렇게 빠르게 폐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2차 전지 업종에 대해서는 악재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이 45W 전기 상용차 관련해서도 원래라면 2032년 말에 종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2025년까지만 이렇게 혜택을 준다라고 하는 법안이고, 이로 인해서 피해가 가는 곳은 당연히 법인, 리스 이런 쪽에 이제 수혜를 보던 것들이 악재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 45X라고 해서 다 AMPC라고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첨단 제조 세액 공제라고 하는 건데, 지금 이 세액 공제로 인해서 LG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SK온 그리고 삼성 SDI 같은 경우에 상당히 영업이익에 많이 충당이 됐었는데 이 부분도 이제 계속해서 축소가 된다라고 합니다. 기존에는 2032년까지였는데 요것도 1년 줄여서 이렇게 유지가 된다라고 했었을 경우 좀 큰 타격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겠지만은 아직 이게 완벽하게 통과가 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저와 같이 추적을 하셔야지 대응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첨단 제조 세액 공제 45X에 관해서 먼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AMPC라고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을 건데 배터리라든지 이 모듈, 부품을 미국 내에서 생산한 기업에 관해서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세액 공제를 해주는 정책인데요. 보통 이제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 와트시 단위로 해서 지원금을 받게 된다라는 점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래 계획은요, 2029년까지는 100%, 그리고 30년에는 이제 75%, 31년에는 50%, 32년에는 이제 25%를 주게 되어 있고요. 33년부터는 이제 0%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공화당에서 31년까지만 유지하고 조기 종료를 하는 내용입니다. 지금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국의 공장을 짓는다라는 것 자체가 보통 한 2, 3년 정도 걸린다라고 보일 수 있죠. 그러면은 공장 지어놨더니 보조금은 하나도 못 받게 되는 겁니다. 특히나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공장을 좀 지어놔서 당장에 그렇게 큰 피해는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에 2조 원 유상증자해서 미국에다가 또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뭐 기존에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삼성 SDI는 좀 보수적으로 투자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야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보조금을 깎아버린다라고 했을 경우에 조금 타격이 있는 거는 아무래도 삼성 SDI일 수도 있다. 하지만 이게 너무 심하게 되게 되면은 오히려 삼성 SDI도 호재가 될 수는 있죠. 왜냐? 기존에 그렇게 크게 다른 업체들처럼 투자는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호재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또 악재가 될 수 있다. 이거는 앞으로 계속해서 어떤 식으로 이 법안이 확정이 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정리를 조금 간단하게 하자라고 하면은 AMPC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법안이 조금씩 축소가 될 가능성이 좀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IRA 조기 폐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의회 전체의 통과가 필요를 합니다. 하원에서만 일단 통과된다 하더라도 상원에서 승인하지 않으면 무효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상원에서도 이 공화당 소속의 이제 의견이 조금 다른 부분들도 있습니다. 특히 이 알래스카 쪽이나 유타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 그리고 뭐 캔자스 이쪽에 상원 의원들이 있는데, 이 공화당 상원 의원들도 IRA 폐지 반대에 대해서 이제 서한을 같이 제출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통과가 되지는 않을 거고 아마 또 서로 협상을 하겠죠. 거기서 단계적으로 이제 조금씩 축소가 될 가능성은 조금 저는 많다라고 보고요. 완벽하게 폐지가 된다라는 거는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것 같다. 그럴 가능성은 좀 더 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3사 배터리 3사 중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실적을 내고 있고, 그리고 재무구조도 가장 탄탄하죠. 그런데 이 IRA 정책 변화라든지 이렇게 AMC 혜택 축소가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타격이 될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고 이제 2025년 이 삼성 SDI의 이 AMPC 수혜는 대략적으로 한 5천억 정도로 이상 추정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차피 앞으로 줄어들어도 그래도 이 부분에 관해서 이제 장기적으로는 조금 타격이 되지만은 단기적은 변하는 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뭐 큰 하락할 만한 요소는 아니다. 하지만 이제 뭐 북미 JV 공장이 본격적으로 이제 가동이 되기 시작을 하고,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향후 실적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상태에서 악재가 이렇게 떠버리니까 조금 아쉬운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똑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처음에는 하락을 하다가 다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AMPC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한 1년 축소되는 거고, 실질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이 정도로 막 엄청 떨어질 정도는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환산업군이라고 하죠. 즉 경기 사이클을 타는 종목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 주가 PER 주가 수익 기준으로 했었을 때 한 7배 수준으로만 이제 평가가 되고 있는데, 당연히 이게 2017년대 거의 주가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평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반등 여력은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당장의 주가가 아직까지 저평가인 이유는 이 구조적인 시각 때문인 거지 큰 문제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이 국내 배터리 업계의 이제 전략적 대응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IRA가 이제 축소가 되거나 종료될 가능성에 대비를 해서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그럼 어떤 걸 해야 될까요? 바로 원가 절감형 제품군을 이제 개발을 하는 겁니다. 고전압 미드 니켈 배터리 같은 것들을 이제 개발을 해서 이제 기존의 삼원계 배터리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 니켈 함량을 50%에서 한 70% 정도로 이제 낮추고 전압을 오히려 높여서 이 에너지 밀도를 유지를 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 고가의 이 원자재인 니켈 사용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원가 자체가 내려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 비용 절감과 안정성을 어느 정도 더 확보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중저가 전기차에 관해서 이 수요가 대응을 할 수 있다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또 두 번째라고 한다라고 하면은요, 이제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또 개발을 할 수 있겠죠. 리튬 대신에 이 조금 자원 확보의 부담이 적은 나트륨을 사용을 함으로써 조금 더 이 부담감 자체를 더 줄일 수 있다. 결국은 원가를 어떻게 해서든 절감을 하는 제품을 개발을 해서 이 IRA가 축소되거나 종료될 때를 대비해서 이런 것들을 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자라고 하면은요, 일단 미국 공화당 쪽에서 이 IRA 조기 종료 법안을 이제 발의를 해서 일단 하원 쪽에서 법안이 발의가 됐기 때문에 상원까지 가서 이게 승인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트럼프의 의지 자체가 이 바이든이 만든 IRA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 보조금을 축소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은 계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당연히 삼성 SDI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SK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 AMPC 혜택 축소로 인해서 당연히 실적에 대해서 조금 타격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은 단기간에는 실적에 관해서 크게 문제는 없지만은 조금 중장기적으로 어차피 공장을 짓고 미국에다가 공장 짓고 하다 보면은 중장기적으로는 실적에 관한 타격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이 IRA 관련해서 잘 아셔야지 2차전지 투자하실 때 큰 손해 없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홈페이지에다가 이 오늘 했었던 내용들 그리고 지금 이 IRA 관련해서 했던 내용들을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보시고 확실하게 궁금한 점이라든지 그 다음에 조금 또 이러한 부분들도 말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시면은 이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홈페이지 주소가 있거든요. 거기서 보셔가지고 저 세력추적자 최임찬 전문가를 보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 올려드릴 거고요. 홈페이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이 리스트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리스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가장 먼저 HMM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 찍어드렸죠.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잘 상승을 해서 한 10% 20% 정도 수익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특히나 APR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200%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홈페이지에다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정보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